안녕하세요.
태림이에요.
태림이에요.
자, 오늘은 아빠랑 <clears throat> 오 분 던전을 하자.
네.
오케이? 자, 뭐 하는 게임이냐면 오 분 동안 이 아기 바바리안을 무찌르는 거예요.
어, 전 안 보여요.
<clears throat> 이쪽에서 얘, 얘를 무찌르려면 칼 두 개와 화살 두 개와 달리기 세 개가 있어야 얘를 무찔릴 수 있어.
네.
<clears throat> 얘를 무찔리기 전에 얘네 부하들이랑 뭐 장애물들이 있거든. 그냥 보통 카드 스무 장, 그 다음에 좀 정예 카드 네 장, 얘를 섞, 센 놈들.
정의 카드가 뭐예요? 아,
어, 그래서 섞어서 놓고, 자,
내 놈들이 먼저는 아니겠지?
이걸 다 하나씩 하나씩 무찌르고 맨 마지막에 아기 바바리안을 무찌르면 이기는 게임. 알겠습니까? 자, 두 명이면 항상 손에 다섯 장을 들고 있어요. 만약에 다섯 장이 안 되면 곧장곧장 뽑아야 돼요.
덧! 네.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clears throat> 태림이의 특수 능력인데 닌자야. 자, 카드를 세 장을 버리면 여기 삼 표시되어 있는 장애물 있지. 장애물. 요거를 없앨 수 있어요. 알겠어요?
네.
아빠는 고-, 궁수고 세 장을 쓰면 인간 하나를 처치할 수 있어. 알겠어요? 자, 이제 특수한 것만 설명해 드릴게.
네.
자, <clears throat> 도둑질 카드는, 자, 요 쓰면 다른 사람 손에 있는 거, 아빠 손에 있는 거 전부 다 뺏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 태림이 많아지겠지? 이거는 기부. 태림이 손에 있는 거를 아빠한테 전부 다 주는 거. 이거는 인간 하나를 무찌르는 거예요. 인간 하나를 처치합니다. 쌤, 됐습니까? 또 어떤 게 있냐? 얘는 장애문화를 돌파. 산을 표시 있는 거 돌파.
넘어가는 거예요?
음, 어, 이거 한 장으로 돼.
저라면 필요가 없겠네요.
이거는 특수능력은 세 장 써야 되는 거잖아. 그치?
네.
자, 얘는 도둑질. 다 이, 이런 카드가 있어요. 자, 이거를 섞어서 다섯 장을 뽑아요.
네.
<clears throat> 자, 아빠도 여기다 놓고, 자, 아빠도 여기다 놓을게. 자, 준비됐습니까? 자, 다섯 장 뽑으세요, 먼저.
아, 네. 아, 어, 아빠 먼저.
어.
아, 알았어요. 조금 먼저.
동시 하나. 이거 틀린 거다.
잠깐만요. 하나, 둘.
음,
잠깐만요. 숫자 좀 외울게요.
음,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자, 자, 손에 들고 있어요?
아, 다 됐네요. 허벅지가 뱄어요.
자, 준비됐어요? 자, 간다.
뭔가 찝찝해요.
어, 뭐가 찝찝해? 주-, 준비됐습니까?
질 것 같아요.
어, 스타트.
스타트.
음.
자네들은 지금부터 오 분 던전에 들어간다.
자, 둘, 하나, 뿅, 출발. 자, 몬스터, 몬스터, 몬스터. 칼, 칼, 아빠 화살, 화살 두 개.
하나 두 개 있어요.
어, 칼이 있어야 되는데. 아빠, 그, 자, 이거 칼로 쓸게. 와일드 카드. 자, 얘 무찔렀어. 투박상어 무찔렀다. 자, 그 다음. 자, 보이지 않는, 다시 태림이 다섯 장을 뽑아야지.
네.
어, 요거 문서 두 개 있어요? 문서.
어, 없어요.
어, 문서 없어요?
네, 하나도.
아, 태림이 세 장 버리면 요거 장애물 넘어갈 수 있어. 아무거나.
장애물?
어.
아무거나 세 개?
음.
특수카드는 버리기 싫어!
어, 저쪽에다 버리세요. 여기다, 여기다 버리세요.
저 특수카드 절대 안 버릴 거예요.
세 장. 세 장 여기다 버리면, 자, 얘 무찔렀어. 그지? 자, 그리고 딱 빨리 다시, 다시, 아니야, 이거 버린 거 세 장.
저 몇, 네?
세 장 버려야지. 태림아, 시간이 없어요.
이거 하나.
하나, 둘, 세 장 여기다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건. 자, 그리고 다시 다섯 장으로 채우세요. 자, 몬스터인데, 어, 달리기랑 화살 네 개. 자, 슬, 반짝반짝 슬라임
네 개는.
앞으로 사 분.
없앴어. 자, 그 다음에 방패 세 개 있어야 돼.
저 방패 하나!
아빠 방패 두 개. 자, 선인장 무찔렀어. 자, 얘는 어렵다. 태림아, 항상 다섯 장 있어야 돼.
네?
자, 모든 플레이어는 다른 손에 있는 카드를 모든 다른 사람한테 주는 거래. 자, 이벤트. 자, 어, 문서. 아빠 하나 있네.
저, 전 두 개.
두 개. 어, 오케이. 이건 식인동굴 없앴어.
감사해요.
태림아, 뽑아야지. 다섯 장으로 항상 만들어야 돼. 아빠, 어, 아빠도 칼 있는데.
저 칼 한 장 있어요. 그럼 제가 대신 낼게요.
아, 야, 화살은 어떻게 있어요?
저 화살 하나 더 있어요.
자, 어그부츠 무질렀어. <clears throat> 자, 문서랑 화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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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인간, 이거 인간 죽였어.
화살.
태림이, 자, 어, 칼 아빠 하나 있어. 화살이랑 방패 있어요? 방패, 방패, 방패. <clears throat>
저 칼이랑 사람.
없어요?
네.
삼 분 남았다.
방, 아빠 세 장 버리면 인간 하나 무찔를 수 있어. 자, 아빠 세 장 버리면.
감사.
자, 자, 장애물이야. 하나, 둘. 아, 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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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서. 아빠 문서 없는데. 어, 태림아, 태림이 문서 있어?
저 문서!
자, 무찔렀어.
헐.
계단. 자, 어, 던전 카드 두 장을 새로 펼친대. 이번에는 요 두 개를 다 무찔러야 된대.
헐. 망했다.
어, 아빠 화살은 세 개 있어.
저.
칼, 칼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하나 더.
잠깐만. 방패 세 개 있어야 돼. 방패 세 개. 선생님 방패 없어요?
잠깐만요.
없, 없, 없으면 버리고 새로 받아.
하나, 둘, 셋, 넷.
버려.
장애인!
장애물 아니야. 중간대장이야. 없으면 버리고 새로 받아. 버, 없으면 버리고 새로 받아. 버리고.
기부!
안, 기부? 어, 손에 있는 거 다 주는 건데 의미 없다, 야. 안 써도 돼. 빨리 이 분 남았어.
아, 넌 없어요.
이거 자, 방패, 방패 두 개만 더 있으면 돼. 태림이도 버리고 새로 받아. 그러면 방패.
새로?
어, 방패.
어, 나 장애물 넘어간 게
방패 하나 더. 방, 방패 하나만 더 있으면 돼.
어.
버리고, 버리고 한 장 받기.
태림이. 어.
아, 너무해.
잠깐만요.
신, 나 망하게 나셨나?
어, 맨 위에 네 장 받는 거네.
어, 화살!
화살 말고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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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화살을 세 개 있어야 돼요.
세 개야. 하나, 둘, 세 개야. 이미 세 개거든요. 어, 방패가 하나도 없냐. 방패. 어이, 됐어, 방패. 배찔렀어.
그러면.
다시 손으로 가져온 게 없는 건데.
아, 그럼.
어. 자, 일 분 십사 초 남았다. 자, 어, 또 방패야.
아.
달리긴 있어. 방패 없어?
아.
태림 새로 버리고 새로 받으세요.
버리고.
새로 받아. 버리고 새로 받아.
아.
버리고 새로 받으세요.
버리고.
일 분 남았다.
어, 일 분 남았어. 버리고, 버리고 새로 받아.
이, 버리고.
방패 없어, 방패?
아.
어, 아빠도 버리고 새로 받아. 버리고.
아.
아, 다, 다 없앴어.
어디 간다.
자, 손. 어, 칼 있어요? 없어요? 칼 달리기 아빠 있어.
어.
자, 고블린 잡았어.
달리기 있었는데.
어, 그래?
달리기.
달리기? 어, 칼이랑 화살? 화살, 칼, 칼, 칼. 칼, 예, 칼로 쓰면 되게. 얘도 잡았어.
앞으로 삼십 초.
앞으로 삼십 초 남았어. 태림아, 화살 두 개. 방패 하나, 방패 하나 있어. 화살, 화살. 태림이 다섯 장을 뽑아야지.
저 장애물 넘어가기가
그냥 이거 인간 무찌를게. 인, 인간, 인간 처치.
인가? 먼저?
어, 달리기, 화살.
서둘러 십 초 남았다.
없어요? 다시 뽑아야지. 태림이 다섯 장이 돼야 되지. 오, 사, 삼.
이,
없어요.
아!
아, 없어요.
어, 태림아, 없으면 버리고 새로 받을 수 있어요.
저 보시면 네.
다음번엔 더 잘해보자.
기억안 나.
다음번엔 더 잘해보자.
네.
알았지? 어, 참 잘했어요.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음에 봐.
랑.